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 다시 읽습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전진하라. 우리는 이 세상에 누구라고 그랬어요? 신분이 외국인이에요. 외국인. 누구라고요? 외국인. 우리는 외국인이요. 그런데 외국인인데 이 땅의 주인인, 원래 주인은 인간이었는데 인간이 주인 자리를 마귀한테 내줬어요. 그렇죠? 예, 내줘서 주인이 바뀌었어. 그 주인이 누구요? 주인이 누구요? 마귀. 그러니까 마귀가 이 땅에 사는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예로부터, 어디로부터? 예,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핍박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핍박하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지금도 결국 교회만 뭐하죠? 핍박을 해요. 예, 제가 오늘 병원에 볼 일이 있어서 가서 좀 기다리니라고 티비를 봤더니 계속 나오는 얘기가 뭐냐면 사랑의 교회, 그것만 계속 나와요. 이야, 집요하더라고. 와이티엔이 계속 사랑의 교회만 계속 예, 나오고 몰아가는 거예요. 결국 교회를 죽이기 위한 사단의 전략임을 믿으시기 바래요. 제가 느끼기는 하나님의 나라에 세상에 열리면 천국 갈 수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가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일 겁니다. 부지기수일 거예요. 여러분, 어떤 상황이 와도 우리는 믿음의 행위를 중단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저도 여러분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제 지칠 때가 있어요. 지칠 때. 그래요, 안 그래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지칠 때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은혜 충만해서 살다가도 어느 순간인가는 지치고 한 발 뒤로 물러서고 또 한 발 뒤로 물러서다가 결국 멸망으로 빠지는 사람들이 생겨난단 말이에요.
히브리서를 기록한 목적도 그 믿음의 그 삶을 출발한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빌립보서, 갈라디아서, 이 모든 그 서신서들은 결국 디아스포라들에게 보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이 흔들리는 상황을 감지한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이 그 믿음을 다시 흔들리지 않게 세우기 위해서 보낸 글입니다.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를 받아보아야 할 사람들도 믿음의 삶을 했어요. 얼마나 엄청나게 믿음의 도전을 가지고 살아왔느냐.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오지요. 삼십이 절에 보니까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입니다. 삼십이 절에 보니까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에 참여한 것을 생각하라. 예, 예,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은 후에, 은혜의 빛을 받은 후에 그 고난의 큰 싸움에 참여한 것을 생각하라. 그건 무슨 얘기죠? 너 그때 그렇게 믿음으로 도전하고 살았었는데 지금은 왜 무너져 내려가냐 이 말. 왜 무너져 내려가냐 이 말. 아멘. 제가 이제 요번에 이번에 또 성경을 이렇게 읽어 나가면서 이번에 이제 제가 성경 읽으면서 눈에 들어오는 구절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전에는 그게 잘 안 보였거든요. 근데 그게 뭐냐면 여호와의 날, 그리스도의 날, 재림의 날, 이 날에 대해서 전부 성경이 그날에 집중돼 있어요. 그날에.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도 지금 이 세상에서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오더라도 그날 부활하고 들림받을 믿음을 준비하는 게 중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삼십삼 절 혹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거리 사람에게 뭐가 되고 혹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을 사귀는 자 되었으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십시오. 예, 사람들의 뭐가 되고 구경거리가 되고 또 그런 사람들 편에 서는 거예요. 그게 누구죠? 예수 믿고 믿음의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는 사람 편에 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우리 누구 편에 서야 돼요? 누구 편에 서야 돼요? 믿음의 사람 편에 서야 돼요. 아멘. 또 십사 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하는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을 앎이니라. 아멘. 거기 보니까 너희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뻤다는 거예요.
산업을 빼앗겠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재산을 빼앗겠다는 말, 직업을 빼앗겠다는 말이에요. 그 기쁜 거예요. 왜 기쁘냐? 거기 보니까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 알미라. 할렐루야. 이 땅의 산업을 빼앗기면 빼앗긴 것이 아니라 하늘에 정말 빼앗길 수 없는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을 그들은 알았어요. 그래서 핍박도 감수하고 고난당하는 사람 편에 서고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하고 그렇게 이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절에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뭐하라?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면서 삼십육 절에 보니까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거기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에게 뭐가 필요해요? 인내가 필요해요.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네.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예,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뭐하게 함이라? 받기 위함이라. 근데 여러분들, 이 세상과 사단은 우리를 어떻게 역사하지요? 하나님의 뜻 바깥으로 밀어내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하나님의 뜻 바깥으로 밀어내요. 여러분과 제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따라합시다. 어쨌든 우리는 죽는다. 아멘. 어쨌든 우리는 죽는다. 그러니까 죽는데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면 죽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믿음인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칠 절 후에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치 아니하시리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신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 여기 봐요. 교회, 선린교회 나오면 설교를 들으면 내일이라도 무슨 일이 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안 들어요? 그러면 내일이라도 무슨 일이 날 것 같이 말하는 내가 잘못된 건가요? 잘된 건가요? 성경을 다 읽어보세요. 성경을 읽어보시면 영적인 그 사도들이 설교할 때 그때 예수가 오는 줄로 알고 설교했다니까요. 아멘. 곧 예수가 재림하는 걸로 알고 설교했다니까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로마서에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믿을 때보다 시간이 지나갔으니까 주가 오실 때가 가까웠지 않냐. 그러니까 깨어서 신앙생활하자. 아멘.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바울 사도가 교회를 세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때 당시에 예수가 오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자기들 살고 있는 그 시대에 예수가 오는 줄 알았어. 근데 예수가 오는 줄 알고 막 우리 주님 재림하시면 들림받자 들림받자 그랬는데 한 사람 두 사람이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당황하는, 아니 우리 다 같이 예수 오시면 들림받자고 설교를 듣고 그렇게 신앙생활 했는데 다 죽어가는 거예요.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죠. 죽은 사람은 어떻게 하는 거야 저게? 어? 죽은 사람 어떻게 하는 거야? 거기에 대한 질문에 답하는 것이 갈라디아, 그 데살로니가 전서 일 전서입니다. 거기서 핵심적인 장이 어디냐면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초, 초, 예, 초대교회 때보다 지금은 시간이 이천 년이 흘러갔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지 않아도 우리는 언제 죽을지 알아 몰라? 몰라요? 알아요? 몰라요. 그러면 예수가 재림하는 거나 내가 죽는 거나 결과는 똑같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오늘 죽으면 예수 만나야 돼, 안 만나야 돼? 만나야 돼. 그러니까 이건 시급한 겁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명을 알아요, 몰라요? 성경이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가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느니라. 내일만 알아, 알지 못해요? 예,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을 할지 몰라. 하루 동안에. 아멘. 그러니까 이제 목회를 여러분이 해보시면 알아. 근데 해보, 해볼, 해볼 이유도 없지 뭐, 그지? 해보시면 아는데 전화 없이 하루 지나가는 게 얼마나 복인지 몰라요. 전화 없이. 성도로부터 전화벨 소리 안 듣고 하루를 지나가는 게 그게 참 큰 복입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잖아요. 성도들은 거의 좋은 일로는 전화 안 해요. 제가 삼십 년, 목회를 이제 삼십삼 년, 예, 이제 교회 생활만 이제 거의 몇 년을 하는 거예요. 거의 오십 년 가까이를 하는 거예요. 오십 년이 넘었네요. 목회를 삼십 년 넘게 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좋은 일로 전화하는 것은 극히 드물어요. 문제가 일어나야 전화가 와요. 그러니까 하루도 문제 없이 지나가는 게 복이에요. 그러니까 아침마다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오늘 하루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해주세요. 왜 그럴까요? 오늘 하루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로 아주 시급한 시간에 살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삼십팔 절을 보십시다. 삼십팔 절을 물어보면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봐. 히브리서를 쓰는 목적은 뭐요? 아니, 그렇게 산업도 뺏기고 막 죽음도 불사하고 고통 고난도 감사하고 그리고 고난당하고 멸시당하고 조롱거리 구경거리 된 사람, 믿음의 사람 편에 서서 그렇게 살아가던 사람들이 뒷걸음질 치는 거예요. 하나씩 한 발자국씩 뒷걸음질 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에 뒷걸음질 치면 안 돼요. 아멘. 아니요, 신앙에 뒷걸음질 치면 안 돼요. 앞으로 가야 돼요. 앞으로 가야 합니다. 왜? 뒷걸음질 치면 결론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멸망에 빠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게 참 중요한 건데 이게 딱 붙어 있어요. 이 붙어 있는 것을 틈을 내기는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딱 붙어 있을 때 마귀가 그 틈을 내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마귀가 틈을 내서 뒤로 한 발짝 물러가지요. 그러면 그 틈을 가지고 더 벌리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더 벌리는 건 아무것도. 한 발자국 밀리면 두 발자국 밀리게 돼 있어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을 절대로 뒤로 밀려서는 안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따라합시다. 신앙생활은 육신의 죽음과 영혼의 생명을 바꾸는 거다. 아멘. 그래서 육신은 죽어도 영혼의 생명은 사야 한다. 그것이 신앙생활의 본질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보십시오. 지금 이제 앞으로 제가 늘 계속 말했어요. 뭘 말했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요, 안 믿는 사람이요? 예수 믿는 사람. 전부 다가 예수 믿는 사람. 이해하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왜 핍박을 하느냐? 저 사람들은 별나다는 거예요. 아니, 예수 이렇게 믿어도 되는데 그렇게 믿냐는 거예요. 여러분 잘 들어요. 우리는 예수 믿는 법이 다양한 게 아니에요. 다양한 게 아니에요. 오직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말씀밖에 없어. 아멘. 오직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 말씀밖에 없다니까. 말씀대로 믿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삼십구 절에 보십시오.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 이거 침륜이 뭐냐면 멸망이에요. 멸망. 멸망에 빠질 자가 아니요. 뒤로 물러가면 멸망에 빠진다는 거예요. 멸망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할렐루야. 오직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육체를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믿음을 가진 자요. 그러니까 뒤로 물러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뒤로 물러가면 안 되고 믿음으로 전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 여러분, 조금만 더 버티면 주님이 오실지 몰라요. 아멘. 주님 오실 그날 들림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기도로 영혼의 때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담력을 얻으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하고 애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뒤로 물러가지 않게 하시고 요동하지 않는 믿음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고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재림의 그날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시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해서 담임 목사에게 하나님 함께 하시고 담대함과 성령의 충만함과 마지막 믿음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공사나 사회주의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의 백성이 일어나 멸망하는 나라를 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간절하고 애절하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불신가족, 불신영혼 교회 부흥을 위해서 전도의 문이 열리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성령 충만 받고 돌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